하지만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백오십 이상 계속 높게 유지가 된다라면, 예, 이 사람들은 향후 한 뭐 십 년, 이십 년 됐을 때 사망률이라든지 뭐 심근경색이라든지 또 이제 스트로크, 쇼크가 오는 그런 확률들이 유의하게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혈압 관리 잘 하고 계시나요? 이 혈압이 어느 정도 되면 과연 위험한 것인가? 우리가 뭐 정상 혈압이 뭐 백이십에 팔십이다. 그래서 그 정상 범위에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약도 많이 먹고 또 건강 관리를 하는데 어느 정도 되면 어, 괜찮은 것이냐? 그리고 혈압 관리를 못했을 때 과연 얼마나 위험한 것이냐? 음, 최근에 어, 지인분께서 연락이 와서 음, 지금 혈압이 갑자기 백칠십까지 올라갔다. 그러니까 이제 수축기 혈압이죠. 그래서 백칠십에 뭐 백이십이었나 백삼십이었나 그 정도까지 올라갔다. 음, 내가 혈압약을 먹고 있지 않는데 갑자기 최근에 머리가 좀 아파서 혈압을 재봤는데 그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놀라신 거죠. 어, 그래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분이 이제 해외에 계셔서 바로 약을 이제 드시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음, 이게 얼마나 위험한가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주셔서 이 머리 아픈 게 혈압 때문에 그런 거냐, 어, 이게 그리고 진짜 엄청 심한 거냐, 어, 심각한 거냐, 그럼 내가 바로 한국에 들어가서 병원에 가겠다, 뭐 이런 이제 질문을 하신 거였는데, 일단 두통이 생긴 원인이 혈압 때문이다 라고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제 머리가 아픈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들을 어, 생각해 봤을 때 혈압이 백칠십까지 올라갔다면은 머리가 아픈 충분한 이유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냐, 바로 쓰러질 수도 있는 거냐, 뭐 이런 아, 말씀을 하시길래 뭐 지금 당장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을 수도 있지만 계속 방치를 했을 때 향후 여러 가지 이제 중증 어, 심혈관계 질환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방치하지 마시, 마시고 이를 보시고 어, 한국에 들어오셔서 병원에 가셔서 어, 적절한 혈압약을 어, 처방받아서 관리를 하십시오, 이렇게 어, 전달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어, 제 주변에서도 혈압 관리를 하시는데 어느 정도까지 위험한 것인지, 어, 잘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조금 걱정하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오늘은 제가 이제 논문 하나를 좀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이런 궁금증을 좀 풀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논문을 좀 찾아보다 보니까 최근에 한 이 년 전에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어, 연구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 혈압이 정상인 사람, 뭐 조금 높은 사람, 많이 높은 사람 이렇게 십 단위로 끊어서 아, 과연 이 사람들이 구 년 후에 어, 사망을 했는지, 어떤 심혈관계 질환을 갖게 됐는지, 뭐 쓰러졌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어, 파악을 해서 어, 역학조사한 내용이 있어서 음, 이 논문을 한번 어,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어, 약 한 사만 팔천 명 정도? 굉장히 많죠. 음, 이런 이제, 어, 인, 인원들 중에서 백이십 아래 좀 저혈압이신 분들, 또 백이십에서 한 백삼십까지, 그리고 백삼십에서 한 백사십까지, 그리고 백사십에서 백오십까지, 그리고 백오십 이상, 이렇게 이제 그룹을 나눈 다음에 과연 이 사람들이 구 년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 사망했는지, 심근경색이 생겼는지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한 연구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심혈관계 질환으로 사망한 사람들을 어, 보면은 그러니까 백삼십에서 한 백삼십구, 그리고 팔십에서 한 팔십구 그 사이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이 사람들이 약 십만 명당 한 이백삼십이 명이 사망을 했다. 그런데 백오십 이상 되는, 어, 사람들에게서는 오백삼십사 명이 사망을 했다. 거의 한 일 점 육 배 정도, 어, 이런 수치가 나왔네요. 그리고 백사십에서 백사십구, 그리고 구십에서 한 구십구 되는 사람들은 삼백십오 명으로 아까 기준이 됐던 그 기준이 됐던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팔십에서 팔십구, 어, 이 사람들보다 한 일 점 이 배 정도 어, 높았다. 사망률이 높았다. 어, 이런 결과가 있고요. 어, 또 심근경색의 데이터를 보면은, 어, 기준 그룹에서는 한 백구십칠 명, 십만 명당 한 백구십칠 명이, 어, 이런 이제 심근경색이 발생을 했는데 백오십 이상 되는 사람들에게는 이백육십 명이 발생을 했다. 그래서 한 일 점 이 배 정도 높았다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한 백사십에서 백사십구, 그리고 구십에서 팔십구 되는, 어, 사람들은 한 이백십사 명 정도로 약간 유의하진 않았지만 약간 좀 높았다. 이 정도는 사실 큰 유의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냥 거의 비슷하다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확실히 백오십 이상 되는, 백오십, 백 이상 되는, 어, 사람들에게는 유의하게 증가하는 그런 경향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혈압약을 복용하더라도, 어, 정상 범위에 있는 사람들도 있고 정상 범위보다 좀 높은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어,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좀 봤을 때에는 어, 똑같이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팔십에서 팔십구인 사람들은 약 십만 명당 이백사십 명이 사망을 했고요. 백오십 이상 되는 사람들은 한 오백십구 명, 약 한 일 점 육 배 정도, 어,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심근경색의 경우에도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팔십에서 팔십구인 사람들이 한 이백 명 정도인데 반해서, 어, 백오십오, 백 이상 되는 사람들에게는 약 이백육십육 명 정도가 심근경색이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대략 한 일 점 이 배 정도 높게 나타났다. 이제 이런 데이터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좀 봤을 때 한 백오십 아래 정도, 어, 그러니까 높은 숫자가 한 백오십 아래 정도 되면 뭐 심근경색이라든지 이런, 어, 스트로크, 쇼크라든지 또 이로 인한 사망률이 크게 높지 않다, 비슷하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혈압 관리를 어느 정도 잘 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백오십 이상 계속 높게 유지가 된다라면, 예, 이 사람들은 향후 한 뭐 십 년, 이십 년 됐을 때 사망률이라든지 심근경색이라든지 또 이제 스트로크, 쇼크가 오는 그런 확률들이 유의하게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백오십 이하로, 어, 조절할 수 있게, 어, 약물을 좀 변경한다던가 뭐 적극적인, 예, 운동이라든지, 어, 식습관들을 개선함으로써 그 아래로 좀 낮춰야겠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음, 한 백오십 이상, 뭐 백육십, 백칠십 정도 올라가면은 몸에 어떤 변화가 생깁니다. 아, 제 지인분이 연락을 주셨던 것처럼 막 두통이 온다거나 뒷목이 뻐근한다거나 몸에 어떤 증상들이 발생하는 거죠. 증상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지체 없이 예, 혈압 측정을 하신 다음에 전문의와 상담하셔가지고 혈압 관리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물론 지금 당장 어떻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어, 경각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관리를 꼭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뭐 백오십 아래이신 분들은 지금 당장 큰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어, 향후 관리를 안 했을 땐 혈압이 백육십, 백칠십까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 또 그렇게 되면 뭐 사망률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심근경색, 뇌졸중 등등의 어떤 중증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어, 정상인들보다 유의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어, 적극적으로 좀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겠죠. 언제, 예, 언제 이런 어, 상황이 닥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 지인분께서 어, 이런 뭐 두통이 생기면서 혈압이 높은지 낮은지 위험한지 어, 이런 점들을 좀 문의를 하셨길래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최근에 나온 논문 하나를 보면서 어, 어느 정도 혈압이 높으면 향후 어느 정도 위험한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제 날이 좀 추워져서 추운 날에 이런 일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 부디 이제 혈압 관리, 예, 건강 관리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